피 못 채우게. Good. 그 다음에 얘를 좋아. 근데 어차피 최대한 턴이 짧을 때 딜을 많이 넣으려고 하는 거라서 일단 빨리 죽이는 게 짱이지 그냥. 우리 뿔까님 어서오세요. 그래, 오케이. 반격. 아, 여기선 안 달 것 같은데? 다나? 아, 간격 안 나오는데. 그러면은 Good. 사망 힐 쓴다고? 아, 그래? 아, 이 미친놈 이 와중에. 아, 지금 미스 너무 많아 진짜. 인간적으로. 미로 죽겠다. 미로 살려야 돼. 일단 너가 얘를 죽여. 아, 미스. 아, Jesus. 괜찮아. 미로 뭐 죽어도 돼요. 뭐 어차피 살리면 되니까. 쟤는 한 방 훅 가겠는데? 음. 어, 됐어. Good. 자, 미로. 아, 멀리서 때리면 활 쏜다고? Good, good. 아, 그러네요. 이렇게. Q 안 써도 돼. 그냥 피 회복하면서 먼저 죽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데미지를 먼저 주는 게 나아, 차라리. 어차피 쟤는 또 침을 뱉을 거란 말이지. 파워 죽겠다, 파워 죽겠다.
그렇다면 일단 살려. 일단 한번 살려주고, 그다음 얘로 전체 회복 한번 하고. 좋았어. 이제 조져. 간다. 불지막! 거의 다 죽었어. 야, 얘 사망 피 엄청 많네. 마왕답네, 마왕다워. 얘는 진짜 사망인가? 거짓 사망 아니겠지? 잡았다. 뭐야, 안 죽었어? 왜? 이겼잖아, 멍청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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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디아몬드. 일행은 디아몬드에서 다시 만나게 된다. 거기에는 재회와 새로운 만남이 기다리고 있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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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초강력 울트라 왕 끝장 죽이는 파. 오, 야, 다 모였어. 조무래기? 야, 손오공 왔어. 우후, 이 새끼! 당황하는군, 손오공. 많이 컸군, 사망. 감히! 도망가네, 이 새끼가. 잡아, 잡아. 뭐야, 못 잡았어? 야, 뭐야, 못 잡았어? 어? 푸산이 파오 동생이야? 일단 파티가 다 모였네요, 이제. 다행입니다, 잼. 고맙소. 일단, 아, 얘가 이제 왕이 죽어서 얘 잼이 이제 다음 왕이 되나 보네요, 여기 디아몬드에. 파오가 경비대장 그만둔대요.
음. 음흠흠. 그만두고 이제 합류하는 거구나. 근데 쌍둥이들 하나도 안 닮았어. 오히려 저 부산은 지금 손오공 닮지 않았습니까? 저팔계. 부산 찌안숑! 사오정이 제일 바보야. 저기 웬 돌멩이 하나 있죠 지금? 오른쪽 상단에 보라색 돌멩이. 제 사오정입니다 여러분들. 가끔 나 저 돌멩이로 봤는데 저 사오정이에요. 뭐지 뭐지? 어, 얘네 같이 싸움을 했었구나. 과거신인 것 같은데. 음, 같이 싸웠었구만. 한번 놀아볼까, 팔기? 조정! 이 대 백. 이 대 백이 어때요? 이 대 백. 오, 이 대 백. 또 이거 보통 이제, 어, 그, 영웅담이죠, 영웅담. 실제로 한 삼십 명 됐겠지. 누구야? 아, 소나타. 내가 별로 안 좋아해, 이제. 어쨌든 이제 파티가 다 모였네요, 지금. 음. 칙쇼. 육망 녀석들. 생각보다 주도 면밀했어. 나는 전면전으로 나올 줄 알았는데 스파이들처럼 은밀하게 행동하다니. 네가 멍청한 거지. 시꺼. 어쨌건 이제 천마의 눈물을 제외, 이게 마왕을 봉인, 어, 마왕의 봉인을 부활시키기 위해서 세 가지 보석이 필요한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처-, 여기 성에서 아까 그 사망이 훔친 천마의 눈물 저거래요, 저거. 나머지 보물이 두 개 남았지, 두 개. 그 두, 보물을 육망보다 우리가 먼저 찾거나 지켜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창조신화와 관련된 얘기래. 뭔 소리야, 갑자기. 이 세상은 아신이라는 거인에 의해 창조됐어. 아신? 아신은 인간들에게 신이라 불렸지. 천마, 천룡, 천록, 천구, 하늘말, 하늘용, 하늘사슴, 하늘거북이. 사신 같은 거예요, 사신. 음, 천록은 죽었대요.
그래서 이제 나머지 사신이 이제 천록의 복수를 하기 위해서 신을 죽이려고 했고, 옥황상제랑 마왕이 형제래. 뭔 소리야 이게. 옥랑과 마랑. 천궁의 황족들은 알에서 태어난대요. 미로가 알에서 태어났대. 뭐야, 조, 조류였네, 조류. 미로가 조류였군요. 음. 신과의 전쟁에서 이제 멸신전쟁이라 불렸고, 어, 신의, 신의, 신과의 전쟁에서 이겼다는데? 여러분들이 대사를 잘 보세요. 이게 너무 빨라가지고 잘 못 읽어드리니까. 아, 근데 이제 옥랑과 마랑, 마왕과 그 다음에 옥황상제 간에 이제 트러블이 생겼다는 거예요, 지금. 음. 백, 천년에 한 번 완전한 결정체가 되는 그 아까 그 눈물을 포함해서 세 가지 보석. 저 눈물이 이제 신의 힘을 불러오는 매개체가 되는 거고. 어. 근데 마왕대전에서는 이제 마왕이 뭔가 신한테 한번 졌대요. 옥황, 옥황 상제한테, 상제한테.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 음. 일단 우리가 뭐, 그 천마의 눈물 같은 눈물 두 개를, 나머지 눈물 두 개를, 그러니까 천룡의 눈물, 그 다음에 천구의 눈물 두 개를 우리가 먼저 이제 획득하는 게 미션이겠네, 미션. 하나는 화과산 위쪽에는 트랄록산, 나머지 하나는 저기 있고, 동주 북주로 다섯 명씩 짝을 나눠서 이런 거 하지 마. 아, 나 그럼 또 두 파티 나눠서 키워야 되잖아. 또 노가다거리가 늘어나잖아. 하, 이 새끼야.
얘가 자하죠, 분홍머리. 손오공이 자하를 좋아하나? 왜 저렇게 친절하게. 그러니까 동주는 이제 법사랑 소나타 그쪽이고, 미로는 미스터 손 쪽, 손오공 쪽. 이 파티가 훨씬 좋은 것 같은데? 손오공 있는 파티가 훨씬 좋은 것 같아. 손오공, 그 다음에 자하, 미로, 복면, 파오가 북주, 법사 팔 개, 사오정 푸산. 자, 자, 동주는 암이네요, 암 파트가. 사오정 끼면 일단은 정상적인 플레이가 불가능해요. 삼십 년 전. 얘는 근데 파오는 이미 손오공을 알고 있는 것 같아, 지금. 레인저 파오. 파오! 기억했어, 기억했어. 그쵸, 얘도 이제 손오공 보고 손대왕이라고 부르네요. 참 사람의 연이란 참 그렇죠. 파오랑 푸산이 칠십 살 넘었다고요? 아, 그래? 저 비주얼이 칠십 살이야? 서왕모에 대한 얘기는 아직 비밀로 하고 있고 지금. 자, 일단 어쨌든 파티 두 개로 나눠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죠. 뭐야, 뭐야. 왜 그래? 스톤이 납치됐대. 격투장? 아까 그 누워있던 잼의 아들이 납치됐대요, 지금. 아, 급한데, 지금. 야, 손오공 한 명만 가도 될 것 같은데. 자, 그럼 일단은 격투장으로 가야겠네요. 십 파티 모두. 열 명의 파티.
음. 어쨌든 팀을 두 개로 나눠서 한 명은 들어가고 그 다음에 한 팀은 입구를 시키고. 망근님 어서오세요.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떻게 된 거지 파티가? 일단 저장하고 파티 한번 보죠. 아, 이게 대체 뭔 파티지 이게? 연관성을 찾을 수가 없다. 아, 이 신규 캐리가 세 명이야 진짜 여기. 차라리 잘 됐다. 여기서 좀 작업 좀 해야지. 여기 광역들 있는 애가 자아밖에 없나? 자아가 광역기가 뭐 있지? 팔 개가 그래도 좀 데미지가 좋지. 얘는 근딜 안 되나? 아, 되네요. 원딜, 원딜. 빙하치유? 아, 오케이, 오케이. 얘, 얘 은근히 세, 얘. 얘가 은근히 세요, 여러분들. 다이너마이트. 반격 멀리 던지네. 오, 역시 딜 좋아. 자아, 다, 뭐야, 그 광역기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자아가 레벨 제일 낮아. 쓰레기야, 쓰레기 지금. 와, 그래도 딜은 좋네요. 일단 여기서 빙하치유가 세? 빙하치유? 오, 저 팔 개 역시. 팔 개 데미지 역시. 일단은 얘를 딜을 넣자, 그냥. 그게 나을 것 같아. 자하. 저 나쁘잖아. 근데 왼쪽에 있는 애 좀 불안한데. 아, 큰일났다, 큰일났다. 자하가 나중에 얻은 애라서 그래요. 좀 안 좋아요, 지금. 아, 미스. 아, 그래. 차라리 소나타를 때려. 일단 얘로 Good 마무리했고. 푸산이 은근 좋아, 푸산. 푸산이 은근히 좋음. Good, good. 아, 나중에 자하가 캐리한다고? 야, 근데 여긴 진짜 다 잔챙이야. 세 마리가 잔챙이야, 세 마리가. 이 다음, 그 뭐야. 여기 말, 말고 한 파티 나머지 다섯 명하고 차이가 너무 나는데? 일단 이쪽. 어, 많이 났어. 잠깐만. 많이 났어. 일? 일염? 근딜이 안 된다고? 오케이, 알겠어요. 얘는 수류탄이.